ESG라는 것이 이제 우리가 요즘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고, 그리고 ESG의 그 E가 환경, 그리고 S가 사회적 책임, G가 이제 그 Governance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사회적 책임 관점에서 정보보호의 역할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다, 현재. 그리고 그 ESG 경영을 하는 기업들의 입장에서 정보보호의 역할이 그 충분히 노력하지 않은 경우에 그런 부분들, 그 뭐 어떤 자기들이 원하는 ESG의 어떤 그런 Governance를 구축하는데 부족할 수 있다. 그리고 정보보호가 이제 사회의 구성원들, 모든 어떤 정보 주체들에게 굉장히 중요하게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정보 보안이 안 돼서 해킹을 당했다, 개인정보가 유출됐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 주체들이 기존의 어떤 건물이 붕괴됐다거나 뭐 아니면은 화재가 발생했다거나 이런 수준으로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사회가 됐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ESG 관점에서도 정보보호나 개인정보보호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 그런 어떤 관계를 우리가 충분히 이해를 하지 않으면 ESG를 뭐 구현하겠다는 조직에서 부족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사실 정보보호의 역할은 기존에도 굉장히 뭐 다양하게 사회에서 많이 요구사항이 많았고, 특히 이제 개인정보보호 해킹 사고가 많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회적인 어떤 인식이 굉장히 높아진 수준이고, 우리가 근데 그 사회적 책임이라는 것이 한마디로 정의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어떤 사회적으로 책임을 요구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개인적 그 정보보안과 개인정보보호라는 관점에서 어떻게 사회적 책임을 다할지 여기에 대한 고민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사실은 우리가 기존의 법률이 있듯이 그 법률에서 요구하는 수준 이상으로 정보보안에 대한 어떤 활동들, 조직에서의 활동들, 그리고 개인정보보호가 그 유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활동들, 이런 것들을 최대한으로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준을 수립하고 그 기준에 따라서 조직에서 충분한 어떤 자원을 투입하는 거, 예산이라든지 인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투입하지 않으면 사실은 지금까지 쌓아온 기업의 명성이라든지 어떤 그 매출 구조라든지 이런 직접적인 어떤 조직 상황에 개인정보나 정보보안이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지 않음으로써, 그리고 요즘은 이제 소비자들도 굉장히 스마트해졌기 때문에 그런 정보 해킹을 당했다거나 뭐 개인정보가 유출당했다거나 이런 경우에 소비자들도 그 회사나 그 조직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이용하지 않게 되는 상황까지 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밀접한 연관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직에서의 Governance 체계는 굉장히 기존에는 어떤 주주나 이런 어떤 아니면은 뭐 임원의 조직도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했지만, 최근에는 다양한 이해관계자들도 지배구조에 포함을 해서 뭐 이해를 하고 있는 상황으로 변화하고 있고요. 우리가 이제 Governance 측면에서 정보보안 관점으로 고민을 해보면 일단은 조직 체계라든지 뭐 인력이라든지 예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직에서 충분하게 배려하지 않고 고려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요구하는 어떤 정보보안 수준, 개인정보 보호를 요구하는 고객의 눈높이 이런 부분들을 맞추기가 어렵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Governance 체계를 구현할 때 뭐 기존의 어떤 뭐 재무구조라든지 기존의 어떤 임원 구조라든지 주주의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앞으로 정보보안 조직이라든지 개인정보보호 조직 그리고 그런 틀들을 어떻게 독립성을 갖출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지, 예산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하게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구조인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ESG, 뭐 환경과 사회적 책임 그리고 Governance 이 세 가지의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정보보호라는 거는 이 세 가지 모두와 관련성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특히 사회적 책임이라든지 Governance 측면에서는 굉장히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우리가 개인정보 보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소홀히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예전에 A 사이트 같은 경우에 아니면 무슨 C 사이트 같은 경우에 개인정보 유출을 통해서 그 회사의 지속 가능성에 심각한 타격을 입고 지금까지도 회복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까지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기존의 어떤 환경이라든지 뭐 어떤 사회적으로 요구하는 어떤 책임성, 뭐 윤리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어떤 사회적 책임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면서 앞으로는 사회가 요구하는 좀 더 포커스가 될 수 있는 분야, 그 분야가 바로 정보보호라든지 개인정보보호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요. ESG 경영에서 점점 더 비중이 높아지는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기업들도 또는 그 관련된 조직에서는 그런 것들을 염두를 해두고 지금부터 Governance 체계도 마련하고 충분한 어떤 예산도 확보를 해야 되고, 그러면서 사회적 요구사항이 뭔지에 대해서도 주기적으로 살펴보는 그런 시각을 갖고 준비를 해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